방울토마토 식물을 너무 길러보고 싶은 거예요. 방울토마토 화분을 다이소에 가면 팔거든요. 그거를 사가지고 좀 키워봤습니다. 꽤 크게 자랐어요. 꽤 한 요만큼? 제가 봤을 때는 아, 딱 꽃이 피기 직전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근데 그때 이제 애들이 시들기 시작했어요. 장모님은 식물을 좀 기르시거든요. 요거 좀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갈아주세요 장모님 해가지고 장모님이 갈아줬는데 오히려 더 바로 시들어 버렸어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됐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물이 빠지게 작은 돌멩이를 넣거든요 원래는. 근데 작은 돌멩이를 넣어야 되는데 작은 돌멩이 모양의 비료를 넣었던 거예요. 비료를 너무 많이 넣었던 거죠. 어, 비료를 너무 많이 넣으니까 애들이 말라 죽어요. 그래서 죽었어요. 아, 거꾸로 생각해보면 인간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돈이 없어서 뭘 못한다, 돈이 없어서 내 인생이 어쩐다 요렇게 생각을 하기 쉽지만 그 말 하는 사람은 사실 돈이 더 많았으면 더 인생이 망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할 수 있어요. 이 비료에 취해가지고 시들어버린 방울토마토처럼. 그래서 사실 문제는 돈이 아니고 나한테 있다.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는, 돈 때문에 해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인드 자체가 사실 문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도 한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만약에 내가 돈이 많았더라면 이걸 해결할 수 있었을 건데 지금 이러지 않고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너무 오판이었죠. 그때 돈이 없었던 게 너무 저는 축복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 자식한테 앞, 지금 없지만 <laughs> 앞으로 생기게 되면 가난의 맛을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뭐랄까 충분히 거기서 본인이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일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남 탓하는 순간, 외부를 탓하는 순간 아 내가 잘못했구나가 아니라 뭐가 없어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라고 하는 순간 이제 자기는 점점 더 나아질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죠. 만약에 이 문제가 내 탓이면 내가 잘하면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내 탓이 아니라 내가 어찌 할 수 없는 환경 탓이다 라고 계속 말하게 되면 그럼 나는 점점 할 수 있는 게 없어지거든요. 그럼 내가 점점 할 수 없다라는 인식을 계속하게 되면 자기는 뭐를 안 하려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매사 자기 탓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탄식의 자기 탓이 아니라 생산적인 자기 탓이죠. 그리고 그 제가 좋아하는 기업가 중에 한 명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 그 한국 분인데 돈이 없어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하면서 돈이 없어서 못한다는 얘기는 해결책이 돈밖에 안 된다는 얘기다. 돈이 없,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당신의 아이디어가 그만큼 좋다는 거다. 그만큼 시장성이 있다는 거다. 근데 돈이 없어서 못한다는 거는 오히려 그 아이디어가 별로 의미가 없고 시장성이 떨어지는 아이디어란 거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멋진 얘기 아닌가요? 음. 진짜 그 내가 좋은 아이디어나 가치나 뭔가 신념이나 타인들에게, 타인들을 설득할 수 있는 어떤 그 좋은 무언가를 갖고 있다면 그거는 다른 무언가와는 별개로 그 자체로 빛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저는 그 생각을 듣고 와, 정말 멋진 생각이다. 저 생각은 내가 가져가야지.
내 생각인 척 말해야지가 아니라 나의 인생의 신념으로 갖고 가야지. 그렇게 받아들였죠. 아, 그런 거, 그런 아이디어 하나하나를 하루에 접하게 되면 하루가 풍족해집니다. 하루가 너무 좋아져요. 그러니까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부터 해야죠. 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늘 인생은 바닥부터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우리가 위로 올라갈 때 계단을 타고 올라가더라도 늘 바닥을 밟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의 현실을 기반으로 밟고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학창시절로 따지면 내가 반에서 중위권인데 최상위권이 되고 싶다 하면은 그 중위권 수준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위권에서부터 이제 허공을 딛고 최상위권이 돼야지 하면 안 되고 나의 현실을 무조건 직시하고 그 현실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너무 시작부터 잘하려고 하면 안 되고 잘하려고 해봤자 어차피 잘할 수 없기 때문에 못하면 못하는 수준에서부터 좀 굴욕적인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누구나 본인만의 바닥에서 인생을 시작한다. 예. 바닥을 밟아야지만 내가 점프를 하든 걷든 할 수 있지. 허공에서 이제 발을 아무리 굴려봤자 아무런 힘을 낼 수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게 본인이 대우를 못 받는 것이라고. 누구나 사실 대우받고 싶죠. 대우받고 좀 존경받고 어, 그렇게 멋지게 일을 하고 싶지만 실제로 일해보면은 그렇진 않거든요. 다 이제 나름대로의 굴욕적인 순간도 있고 스스로 한숨 나오는 순간도 있고 불합리한 순간도 있고 다 그런 순간들이 있는데 그걸 결국에 마주하는 거거든요. 근데 또 장점은 바닥부터 시작하면 장점은 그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어려운 굴욕적인 부분을 경험하고 이겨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빈털터리에서 크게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있는 이유가 그거라고 봐요. 이 빈털터리에서 시작한 사람들은 정말 굴욕적인 일들을 많이 겪었을 거거든요. 그때마다 일어난 거니까 정말 단단하겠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책도 읽어봐도 정말 멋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빈털터리 출신의 자수성가한 사람이 더 많지 않을까. 그리고 재벌가에서는 생각보다 자살 사건이 많습니다. 음, 그 좀 신기하죠. 물론 그 빈털터리 아주 극빈곤층에서도 자살 사건이 많이 일어나지만 그게 만약 부 때문이었다면 재벌가에서는 일어나면 안 됐었죠. 근데 그런 건 아니란 말이죠. 비효율의 효율성. 비효율적인 일을 계속하다 보면은 비효율적인 일을 계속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효율성이 생긴다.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뻘짓인데 하는 그런 일들을 그래도 계속하다 보면은 그런 일들이 계속해야 되는 순간이 삶에 있어서 반드시 있잖아요. 그 일을 마주했을 때 더 잘할 수 있다. 네. 생각하면은 기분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똑같은 일의 반복, 그거를 좀 실제로 더 반복을 더 지독하게 이어갈 수 있는가. 여기에서는 스킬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무조건 의미를 부여를 해야죠. 의미를 만들어야 계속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장거리 달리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의미 없이 달리면 당연히 포기하죠. 근데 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다. 내가 앞으로 더 힘든 일을 마주했을 때도 더 잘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른다. 는 의미를 부여하면 달릴 법하다니까요. 그렇죠? 네, 방울토마토. 제가 잘 못 길렀던 그 실제로 식물을 기르다 보면 바람을 좀 쐬게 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실제로 있거든요. 안 길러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그 길러보신 분들이라면 알 겁니다. 이게 식물이 이렇게 있을 때 바람이 불면서 막 흔들려야지 그 뿌리가 단단해져요. 그 바람을 인식하고 이 뿌, 이 식물이 아, 무너지면 안 되겠다 하고 그 뿌리를 단단하게 내립니다. 바람이 없으면 뿌리가 굉장히 연약해져요. 그래서 걔도 죽어요. 바람이 없어도. 인간도 마찬가지인 거죠. 인간도 바람 없이 힘든 일 없이 다 그냥 오냐오냐 키워버리면 굉장히, 하, 굉장히 힘든 어른이 되겠죠. 어른이 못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힘든 일도 좀 시키고 하고, 이제 어른이 된 사람이면 힘든 일을 본인 스스로 찾아 나서겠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힘든 일을 못 찾아갈 수 있을 거니까 제대로 된 힘든 일을 좀 안겨줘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이제 바람에 흔들려서 뿌리를 제대로 내리는 식물처럼 사람도 그렇게 뿌리를, 근본을 제대로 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존감은 다시 말하자면 노력, 고통, 성과, 성취. 내 인생 속에서 나와의 쌓는 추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나 혼자 쌓는 추억. 음, 아, 그때 진짜 눈물나게 열심히 했지. 진짜 힘들었는데 짜증나게 슬프고 외롭고 했는데 고독했는데 그래도 잘했지. 그거 진짜 좋은 추억이다. 내 인생 속에서. 그런 것들이 쌓이면 자존감이 되죠. 컴퓨터 게임 한다고 절대 자존감이 생기지 않죠. 롤에서 뭐 quadra kill 한다고 자존감이 생기지 않죠. 그거는 딱 그 순간 잠깐이고 바로 사라집니다. 왜냐면 그 기록은 데이터에 쌓은 거지 내 인생에 쌓은 게 아니니까. 물론 프로게이머면 좀 다를 수 있어요. 게임에는. 음, 그냥 즐기려고 하는 사람이면은 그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진짜 즐기려고 한다 하면은 뭐 취미로 하는 거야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거기서 삶의 의미를 찾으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근데 일단 게임 하지 말아야 되고 내 몸에 쌓이는 것들, 내 인생에 쌓이는 것들을 해야 돼요. 컴퓨터 데이터에 쌓이는 거 말고.